자치령의 보안 통신망에 침투하려면 최고의 암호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바로 올란 대령이죠. 불행하게도 지금 그는 미라한에게 붙잡혀 있습니다. 현존하는 용병 중 가장 야비하고 정신나간 인물이죠.
미라한, 나는 발레리안 왕자요. 내 말 들려?
잘 들리고 말고 공주님. 맷과 함께 일하고 있다며? 맷 좀 바꿔줄래?
용병 주제에 무엄하군.
안녕 미라.
맷, 편지도 없고 전화도 없고 나에 대한 애정이 식은 거야?
네 도움이 필요해서 왔어. 올란 대령을 좀 보내줘. 자치령의 복잡한 암호통신망을 해킹할 사람은 올란밖에 없어.
당연히 도와야지. 제임스 레이너의 승인만 있으면 돼.
대장님은 여기 안 계셔.
어, 이런. 그럼 올란 대령을 내줄 순 없겠는걸?
이봐 미라, 올란이 있어야 대장님을 구출할 수 있어. 올란을 보내줘.
자기야, 용병은 평판 빼면 시체야. 난 내 고객에게만 포로를 내주겠어. 다른 사람은 안 돼. 자기가 아무리 마성의 외모와 우울함을 지니고 있다고 해도 말이야. 미안.
이곳에 있는 그녀의 작업 시설을 파괴하면 우리 얘기를 듣지 않겠어.
미라의 주 우주정거장을 마비시켜야겠습니다. 아마 쉽진 않을 겁니다.
기지를 먼저 세워야겠어.
근처에 미라의 함대 기지가 있습니다. 그 기지를 제압하면 아군 기지로 쓸 수 있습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좌표 확인. 알겠습니다. 함선 이동. 확인.
미라의 기지 위치가 지금 확인되었어. 자, 작전을 시작해봅시다.
어이, 꼬마들. 저 앞에 소행성 잔해. 좋았어. 그 단거리 도약은 위험에서 벗어나는 데에도 도움이 되지.
알겠습니다. 확인. 항로 설정. 함선 이동. 좌표 확인.
추진기 가동. 확인.
미라의 전투기들이 근처에서 정찰을 돌고 있어. 우리 함포로 상대하기에는 수가 너무 많아. 하지만 우리도 전술 타격기를 출격시킬 수 있단 말씀? 그럼 대충 쪽수가 맞을 거야.
선 이동.
목표물 확인 완료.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목표물 확인.
항로 설정. 확인.
저 함포탑의 원거리 공격은 위력이 장난이 아니야. 다행히도 공격력이라면 우리의 장거리 야마토포가 한 수 위지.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알겠습니다. 함선.
어, 그건 수리 로봇이야. 수리 로봇을 획득하면 히페리온을 즉시 수리하고 파괴된 전술 타격기를 교체할 수 있지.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추진기 가동. 알겠습니다. 확인. 알겠습니다. 확인. 좋습니다. 이 기지를 복구하면 기지에서 자동으로 생산되는 타격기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타격기 편대가 생산되는 대로 계속 미라의 부하놈들한테 날려보낼게.
그냥 말로 해결할 순 없겠어.
여기서 그런 방법은 안 통합니다, 발레리안.
저것 봐, 자기 지뢰야. 저 녀석들 폭발력이 어마어마해. 그래도 직선으로 날아오니까 피할 수는 있을 거야. 아니면 도약을 이용해 피할 수도 있고.
좌표 확인. 여기는 호너. 광물지대입니다. 이걸 채취하면 자원을 더 확보할 수 있습니다.
저 광물을 가져다 주어. 그럼 내가 히페리온을 더 강력하게 업그레이드 해주지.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근처에서 고밀도 광물이 탐지되었습니다. 하지만 주변이 자기 지뢰밭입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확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항로 설정. 알겠습니다. 확인.
교전 개시.
함선 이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좌표 확인. 함선 이동. 알겠습니다. 확인. 문제 없습니다. 추진기 가동. 항로 설정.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함선 이동. 좌표 확인. 훌륭합니다. 이 지역에 있는 광물은 다 채취한 것 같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말만 하라고. 내가 더 멋지게 만들어줄 테니. 광물을 더 구해오면 더 멋지게 만들어줄게.
근처에서 켈모리안의 활동이 감지되었습니다. 경비가 꽤 삼엄합니다.
게다가 저들은 주력함까지 보유하고 있어. 그냥 지나치는 것도 방법이야.
어쩌면 저들에게 쓸만한 자원이나 장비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추진기 가동. 알겠습니다. 좌표 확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항로 설정. 문제 없습니다. 항로 설정. 확인. 문제 없습니다. 함선 이동. 좌표 확인. 추진기 가동. 확인. 알겠습니다. 함선 이동. 추진기 가동. 좌표 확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항로 설정. 추진기 가동. 확인. 알겠습니다. 좌표 확인.
함선 시스템이 정지됐어. 내가 살펴볼게.
명령. 신호 수신 중. 통신 상태 이상 무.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녀석들한테 전기장 생성기가 있었어. 이걸 가동하면 적 비행선에 과부하가 걸리면서 잠시 동안 움직이지 못하지.
어서 그걸 설치합시다, 수석 기술자.
진작에 가동 중이야, 애송이. 내가 일하라는 기똥차게 한다고.
애송이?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좌표 확인.
어, 맷. 난 자기랑 싸우는 건 싫더라.
혹시 둘 사이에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어?
괜히 저 여자한테 바람 놓지 마십시오. 확인. 좌표 확인. 알겠습니다. 좌표 확인. 알겠습니다. 추진기 가동. 항로 설정. 함선 이동. 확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항로 설정. 문제 없습니다. 함선 이동.
저 우주공항에서 내보내는 전투기가 점점 많아지고 있어.
서둘러 저 공항을 처리해야겠어.
이 가동. 좌표 확인. 확인.
훌륭하오. 계속 밀고 나갑시다.
맷, 정말 못됐어. 자동화 기지가 얼마짜린 줄 알아?
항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좌표 확인. 확인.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좌표 확인. 함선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항로 설정. 추진기 가동. 알겠습니다. 추진기 가동. 함선 이동. 항로 설정. 확인.
어이, 히페리온이 한층 더 강력해졌어. 감사는 나중에 하라고.
이곳엔 더 채취할 광물이 없는 것 같습니다. 확인. 알겠습니다. 항로 설정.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함선 이동.
좌표 확인. 확인. 추진기 가동. 좌표 확인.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추진기 가동. 함선 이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항로 설정. 명령 대기 중. 알겠습니다. 확인. 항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좌표 확인. 전방을 주시. 함선 이동. 확인. 추진기 가동. 문제 없습니다. 추진기 가동. 함선 이동. 통신장치 가동. 알겠습니다. 항로 설정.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좌표 확인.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항로 설정. 확인. 문제 없습니다. 함선 이동. 추진기 가동. 좌표 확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우리가 이기고 있어. 계속 몰아붙이시오.
문제 없습니다. 함선 이동. 확인. 알겠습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좌표 확인. 항로 설정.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추진기 가동. 함선 이동. 알겠습니다. 확인. 함선 이동. 항로 설정.
좋아, 이제 업그레이드는 끝이야. 더 쥐어짜낼래야 짜낼 것도 없다고.
맷, 내 광물을 다 훔쳐갔어.
확인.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함선 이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항로 설정. 추진기 가동. 확인. 좌표 확인. 함선 이동. 항로 설정. 알겠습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추진기 가동.
우리가 이기고 있어. 계속 몰아붙이시오.
자, 확인. 함선 이동.
적 다수 발견.
추진기 가동.
목표물 확인 완료.
알겠습니다.
꼬리를 잡았다. 목표물 확인.
좌표 확인. 문제 없습니다.
전술 편대 출격.
추진기 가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교전 개시. 목표물 확인.
항로 설정. 확인. 문제 없습니다.
좋아, 이제 업그레이드는 끝이야. 더 쥐어짜 낼래야 짜낼 것도 없다고.
맷, 내 광물을 다 훔쳐갔어.
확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추진기 가동. 문제 없습니다. 함선 이동. 추진기 가동. 항로 설정.
교전 개시. 적 다수 발견.
확인.
확인 완료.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꼬리를 잡았다.
문제 없습니다. 함선 이동. 알겠습니다. 좌표 확인. 항로 설정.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알겠습니다.
맷, 이번만큼은 절대 쉽지 않을 거야.
언제 쉽게 간 적이 있었나?
자긴 항상 거친 걸 좋아했잖아.
확인. 항로 설정. 좌표 확인. 함선 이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편대 작전 개시.
좌표 확인.
목표물 확인.
알겠습니다. 항로 설정. 문제 없습니다. 확인. 추진기 가동. 함선 이동.
목표물 확인 완료. 교전 개시. 확인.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물 확인 완료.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항로 설정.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교전 개시.
확인.
확인 완료. 교전 개시.
좌표 확인. 함선 이동.
확인.
추진기 가동.
확인 완료.
문제 없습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알겠습니다. 항로 설정. 확인. 함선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 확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좌표 확인. 추진기 가동. 집중 포화를 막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함선 이동.
교전 개시.
항로 설정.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좌표 확인. 확인. 항로 설정. 알겠습니다. 확인.
그냥 항복해, 맷. 내가 잘해줄게. 약속.
바로 그게 무섭다는 거야.
내 인내심에도 한계가 있어, 맷.
네가 자초한 일이야, 미라. 난 좋게 해결하고 싶었다고.
확인. 좌표 확인.
그만, 그만! 네가 이겼어, 맷. 내 기지를 부수고 내 마음까지 훔쳤어. 또 한 번 말이야.
저 여자 이상하오.
부탁이야. 올란 대령만 보내주면 지금 당장이라도 떠날게.
이 쓰레기 같은 녀석을 왕복선에 태워 보낼게.
다들 제정신이 아니야. 내가 왜 당신네들을 도와?
미라 한에게 돌아가고 싶나?
필요한 거 말씀만 하십시오.
자기 덕분에 미라의 약탈단을 다시 꾸리게 생겼잖아, 맷. 그래도 우리 또 봐.
아주 나중에.
저 여자 자치령보다 독하오.
무리어미 나크툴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녀는 아직 여왕님을 따르지 않는 무리어미들의 대표입니다. 여왕님의 크나큰 힘을 느끼고 군단으로 돌아오고 싶어합니다.
무리 어미들이여, 내 말을 잘 들어라. 너희를 코프룰루 구역 곳곳으로 보내겠다. 가서 내 이름으로 그들의 요새를 불태워라. 그래야 군단의 일원이 될 것이다.
그리하겠습니다, 여왕님.
이들이 합류하면 군단은 완전해집니다. 이제 여왕님의 승리가 눈앞입니다.
뭘 좀 알아냈어?
올란 대령이 지금 자치령 통신망을 해킹하는 중이에요.
한 시간 남았다고 전해.
그렇게는 안 돼요, 케리건.
지금 상황도 버거워. 더 어렵게 만들지 마.
자치령이 우리가 침투한 걸 눈치채면 짐을 이감시키거나 죽일 거요. 당신의 조급함 때문에 일을 그르칠 수도 있어. 조금만 참으시오.
우모자 일 이후로 철이 좀 들었군.
저그만 적응할 줄 아는 건 아니오.
좋아. 그 친구가 일을 마칠 때까지 기다리지.
여긴 정수가 없다. 정수가 없으면 수집할 수 없다.
우리는 여왕님의 명령에 따라 이곳에 왔다. 감히 이 일을 제기하지 마라.
나는 정수를 따른다.
복종하는 법을 배워라, 이 밀개한 녀석아.
그래, 와봐라. 오늘 너의 정수를 수집해 주겠다.
그만! 자가라, 내 대신 대답하지 마라. 데아카, 군단의 정수는 수집할 생각 마라.
무리 어미들이 테란과 협력하는 걸 싫어합니다.
내 계획을 위해서는 그들이 필요했어.
이젠 필요 없으니 없애도 괜찮겠냐고 물어봅니다.
무리 어미들에게 전해 그들을 건들지 말라고. 나의 명령이다.
그렇게 전하겠습니다, 여왕님.
군단은 자치령 통신망을 해킹할 수 없나?
테란 시스템 우아하지 않음. 상호 교환의 문제, 방해 요소 많음, 생물 설계, 언어.
그러니까 우리의 사고와는 너무나 달라서 단순 교신 이상은 불가능하단 말이군.
정확함, 저그 교신 방법 복잡함, 테란 기계와 호환 불가.
그럼 이제 발레리안에게 달렸어. 발레리안과